오케이, 알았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최대한 멀리서 하겠습니다. 개 무섭다, 너. 그치? 가자. 오, 야, 야, 야. 야. 와, 가속도 무서워. 일단 떨어져. 떨어져, 바로 이렇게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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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안 무섭다, 안 무섭다. 두 번째다, 두 번째다. 바로 그냥 이게 돼? 어, 된다. 오야, 오야, 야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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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, 뭐야, 구멍이다. 빨리, 빨리, 빠져, 빠져. 어디야, 어디야. 오, 했어. 눌러주세요. 됐어, 빨리, 빨리 열어, 열어. 오, 여기네. 시도 않는 거 아니야? 여기다. 오, 와, 소리 안 들려. 오, 어, 아까 거기, 거긴데? 아까 아닌가? 일단 눌러보겠습니다. 오, 뭐야? 뭐야, 뭐야? 야야야! 뭐야, 이러? 오, 다운! 오, 야야야, 뭐. 빨리 열어줘, 제발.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어겼어. 오! 야, 야, 야. 오, 뭐야? 뭐야? 뭐하긴, 너 질려. 오! 오! 왜 이렇게 너 이렇게 쉽게 죽었네. 오, 진짜. 오! 죽었다. 오! 이게 또 뭐야? 오, 뭐야, 뭐야, 거미야? 야, 야, 뭐하게? 오, 오? 오, 야, 야, 야. 뭐야, 뭐야. 야, 그걸 못 깨? 취향 독특하네. 오, 뭐야. 아, 근데 무서웠다. 끝이야? 나 빨리 올라가자. 와, 진짜 죽을 뻔했어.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. 오, 뭐야, 뭐야. 점프? 오. 오! 나이스. 와, 이렇게 죽이다니. 와, 놀랬어. 나 근데, 와, 레버 안 당겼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오! 뭐야, 여기는. 오, 큰데? 아! 그니까 거기잖아.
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어? 아, 뭐 잡는 거 있는 줄 알았네. 어? 막혔는데? 어? 안, 안 내려가죠. 아, 여기 있구나. 안녕? 안녕? 너 살았구나.
Did you kill her? Good. I'll board the train. Leave.
오, 없어졌어. 뭐야? 하면 되나? 아, 아, 열렸네. 아, 뭐야. 괜히 허치꼴레 있네. 죄송합니다. 어, 뭐야, 이거 뭐 가는 건가? 오, 뭐야, 뭐야? 어, 뭐야? 어, 뭐야, 내려왔는데? 여기 공간 뭐야? 우와. 아하. 어? 타고 가나, 설마? 어, 이렇게 빠져나가? 좋은데. 나이스. 어, 탭? 아. 아, 조합을 시켜나 보나요? 안 되는데? 우와! 안 땡겨줘. 아. 어, 맞, 맞고. 아, 잠깐 이걸 보내겠네. 빨도, 빨, 바. 맞죠? 어, 아닌가? 맞는데? 뭐 됐나? 아. 아, 일, 삼, 이, 사. 삼, 이, 사. 오, 맞아. 오. 오, 다 찾았다. 오호! 아, 작동시킨 거고. 한 번 더 해볼까요? 오호. 오. 오오오. 빠져나갈 수 있구나. 오.
와.
I was so scared she'd put me back in that case.
어!
But you saved me.
아, 케이스.
You are perfect.
아, 고마워.
Too perfect to lose. I'm sorry.
어?
I can't let you leave.
이쪽 가야지.
I've never met anyone like you.
자동이구나.
<laughs> Do you know how long I've been stuck in that case? Well, too long. But we will.
어. 어, 뭐야, 뭔데?
What
어? 아니지. 와, 파피 플레이타임은 제가 원, 투 다 해봤는데, 와, 재밌긴 하네요. 근데 원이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, 너무 빡세가지고, 와, 너무 무서웠는데. 어, 왜 이렇게 빨라져? 아닌가? 뭐야, 이게? 부딪힐 것 같아. 어, 뭐야, 왜, 왜 그래? 아닌가? 뭐야? 어, 뭐지? 뭐 이상해졌는데? 어, 빨간 문 들었어. 어? 어, 뭉치래. 뭐야, 뭐야, 뭐야? 오! 이거, 이거다. 오! 빨리 멈춰, 빨리 멈춰. 빨리요! 오! 빨리, 빨리. 오! 오! 괜찮아? 뭐야? 아, 아, 여기 아니지? 뭐야? 꿈인 건가? 와, 이렇게 챕터 투가 끝났습니다. 와, 나중에 시간 되면 챕터 쓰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준시드였습니다. 아, 재밌었다. 솔직히 원이 너무 임팩트가 커가지고 너무, 너무 무서웠습니다. 근데 또 정하니까 좀 괜찮네요. 와, 전역하고 첫 플레이하는 파피 플레이타임 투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